3세대 포켓몬 다크펫 되겠습니다. CP가 467, 별의 모래가 오지게 많이 들어갈 것 같습니다. 자, 이 친구로 선택했습니다. 저는 섀도우크레 섀도우볼 다크펫 100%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버거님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이 친구 공방체값 한 번만 말씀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조사해볼게요. 너의 triple S 100%는 전체적으로 top 레벨이야. HP, 공격, 방어도 대단해. 최고의 불이니? 최고의 불이야. 요 친구 공방체 달달하고요. 얘가 고스트 타입 중에 팬텀 다음으로 좋아요. 3세대 중에 지금 패치된 애 중에는 유일하게 쓸 수 있는 친구예요. 그래도 CP가 100%라서 2000이 넘습니다. 그래서 지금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다. Let's get it. 공격력이 높아요. 고스트 애들이 공격력이 높죠? 얘 갈 거예요. 아, 사실 얘랑 좀 고민했어요, 여러분. 얘랑 좀 고민했어. 이거 할까 하다가, 이걸 풀강 할까 하다가, 아, 예. 이거 풀강 하려다가, 아, 100%짜리 할게요. 요거 2000 안 되더라고. 팬텀보다 나은 게 없죠. 나은 게 없는데 쓸 수 있잖아요. 팬텀은 3세대 패치하고도 1대장이고, 그 다음에 얘가 2대장이야. 예. 고스트가 참 없죠? 그래서 저희가 선택한 포켓몬은 얘입니다. 얘 데리고 가서 팬텀 씹어 먹겠습니다. 예. 그리고 기아꽃을 후진 때도 한번 데리고 가서 레이드에서 쓰는 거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This is 강화타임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58만 4390. 숫자 한 번만 써주세요, 여러분. 584390. 지금부터 시작하고요. 584390. 별의 모래 얼마나 쓰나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강하고. 여러분, 이거 공방체가 어떻게 돼요? 다크펫 공방체 아직 못 외웠어요. 200, 얘 공격가 220이었나? 공방체 나쁘진 않아. 쓸 수는 있어. 하지만 이렇게 218, 127, 128. 오케이, 감사드립니다. 쓸 수 있어요. 방어가 너무 낮아. 아, 방어가 너무 낮아.
방어가 조금만 높았어도. 자, 레이드에서 써면 되지. 레이드에서 쓰는 거 보여드릴게요. 3세대도 3세대 강화, 여러분들이 별의 모래 아껴서 3세대 강화하자 이런 말 있었잖아요. 그래서 3세대 강화하고 있는데요. 별의 모래 아껴서 이제 3세대 강화 준비하셔야죠. 저는 벌써부터 3세대를 이제 풀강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저의 선택, 3세대 첫 선택은 다크펫입니다. 예, 말은 맞죠? <laughs> 네. 와, 근데 별의 모래 오지게 들어갈 거예요. 30만 이상 들어갈 거예요. 아, 드디어 1000 돌파. 아우. 별의 모래 뭐 열심히 또 모으도록 하겠습니다. 별의 모래 이벤트 지금 연장됐잖아요. 30억 마리 전 세계적으로 달성을 해서 좀 더 기간이 있으니까, 그때 또 별의 모래 사보지게, 모으죠. 지금 하루에 벌써 30만 모았어요. 여러분 지금 55만이잖아요. 어제 11시 시간으로 23만 8천 있었습니다. 네. 23만 8천 있었어요. 네. 자, 55만 깨졌고. 예, 월미도에서 23만 8천으로 시작을 했었죠? 어제 방송했어. 뭐 많이 모았어요. 그 사이에. 32위 땡겼네요. 또 모으면 되지. 내일도 20만 이상 또 땡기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월미도 갈 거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저녁 방송이죠. 오늘 저녁 방송에 또 별의 모래랑 생카 쓸어 담으러 월미도 갈 겁니다. 네. 또 20만 이상 모아올게요. 레이드요. 레이드도 할 수 있으면 하겠습니다. 약속은 못 드리겠네요.
다시 사냥이 너무 재밌어졌다. 다시 사냥이 즐거워졌어요. 아, 이제 젠율 2배 이벤트 끝나고, 아우, 사냥이 그렇게 재미가 없어. 근데 이제 젠율 2배 이벤트 끝나고 또 이제 캔카 또 나오고 이래가지고 또 사냥이 또 재밌는데? 그리고 별의 모래 2배니까 더 재밌고 막 그렇다. 그렇다. 재밌더라고요. 자, 여러분 추천과 즐겨찾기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알아서들 좀 한 번씩 부탁드려요. 3세대 포켓몬 고스트 타입 포켓몬입니다. 아, 그리고 고스트 타입 중에 가장 좋은 스킬을 갖고 있죠. 섀도크로와 섀도볼. 스킬을 또 기가 막히죠. 팬텀이 섀도크로를 뺏어가가지고 저게 또 끌렸어요. 3세대이기도 하면서 끌렸어. 3세대이기도 하면서 스킬도 저렇게 아름답고, 그 다음에 공방체도 봤더니 달달하고, 못 쓸 정도는 아니더라고요. 레이드 솔프라는 데는 지장이 없을 것 같습니다. 얘를 데리고 가도. 왜냐? 만레벨. 품격! 있잖아요, 여러분. 자, 1800 돌파. 야, 근데 15씩 오르네. 크, 진짜 안 오르는구나. 14요? 야, 하다 하다 15도 적은데 14 오르네, CP가. 하하하. 이게 맞나 싶다. 하지만 늦었어요. 이게 맞나 싶은데, 많이 늦었죠? 자, 계속 쭉쭉쭉 땡기고요. 왜냐면은 저희가 강화병 말기라서 이 밑에 강화를 한번 시작하기 시작하면은, 멈출 줄 몰라요. 강화 버튼이 없어져야지만 이제 직성이 풀리는 거의 강화병 말기 중에 말기이기 때문에 저를 말릴 수가 없어요. 이제 계속 눌러야 돼요. 이미 시작해버렸기 때문이죠. <laughs> 아주 고질적인 병인데, 이 병 걸리면은, 아우, 약이 없어요. 자, 1900 돌파. 약이 없지. 2000 넘어라. 1940. 아, 40만. 40만이 깨졌다. 아하. 또 모래가 사라지고 있다. 모래 이거 얼마나 쓰는지 계산 안 해봤거든요, 여러분.
모래 얼마나 들어간지 계산 안 해봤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아까 숫자 좀 써달라 라고 말씀드렸던 건데요. 아니다, 아직 멈출 수 있어요. 아니? 아무도 못 멈춰. 발 멈추게 할 수 있는 거는 기절시키는 방법밖에 없어. 아니면 핸드폰이 강제 종료가 되거나. 말릴 수 없어요. 전 눌러야 돼요. 이렇게. 2000 돌파. 나이스! 2000 달달하고. 아, 이제 끝나가네요. 9000, 12개. 몇 번 안 남았는데? 이 마지막인가요? 2029? 끝인가? 아니네. 진짜 마지막인가요? 2044? 끝인가? 아! 이렇게 강화 버튼을 없애서! 여러분, 강화 버튼 없앴고, 요거는 레벨 39입니다. 저는 APK 미러 미리 안 받았습니다. 예. APK 미러 안 받아서 두 번 더 강화되거든요. 40까지 이제 풀렸거든요. 미리 하신 분들도 많은데, 저는 나중에 패치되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래는 24만 2600. 여기다가 24만 2600의 모래를 사용했다. 별의 모래 또 모으면 되죠, 뭐. 그렇습니다. 그리고 자, 여러분 놀라운 사실. 자, 즐겨찾기. 아, 맞네. 즐겨찾기 딱 이제 풀강 했으니까 해주고요. 놀라운 사실은 제가 이제 뮤츠 두 번째 거랑 뮤츠 두 번째 거를 이제 3700까지 키웠고요. SS급 뮤츠는 풀강을 했고, 그거 포함해서 기존에 있는 거 있잖아요. 레벨 39에서 40까지 기존 거 풀강 다시 하려고 하니까 100만 넘게 들어가던데, 여러분. 큰일 났어. 큰일 났어요. <laughs> 나중에 패치되면 큰일 났어요. 100만이 넘게 들어가. 거의 150만 가까이 들어가더라고요. 어우, 대공사예요, 대공사. 지금 전부 이제 싹 다 39거든요. 이런 거 이제 39거든요. 40 되면 이제 두 번 더 강화할 수 있고. 얘는 리스펙하기 때문에 즐겨찾기 한 거예요. 나머지는 다 풀강입니다. 나머지 풀강한 애들만 다시 풀강해도 100만이 넘게 들어가. <laughs> 아, 기분 좋아라. 왜냐면 우리 포켓몬들이 세질 테니까 나는 개고생하겠죠. 이 친구들 눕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체육과 출석시 찢어. 아, 요거랑 좀 고민됐어. 예, 주인공은 항상 마지막에. 라이츄 봐요. 아, 피카츄 봐요. 막타치로 나오잖아요. 원래 주인공이 막타치로 나오는 거야. 여기 섀도크로. 볼체네요.
10만 볼트 피해주고. 섀도볼. 오케이. 분볼 나오고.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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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나와! 버그는 계속 때리라. 버그는 계속됩니다. 뭐야. 저 표정 뭔데? 분볼 표정 뭔데? 저 표정 계속 봐야 돼요. 저 분볼 표정 계속 봐야 돼요. 저 분볼 표정 계속 봐야 돼요. 뭐야, 갑자기? 아니, 뭐야. 아, 좀비야? 10만 볼트요? 아! 자, 이거 너무하는데? 아, 얘 병첨이네. 섀도볼. 오케이. 자, 다음. 아이씨, 불편했고요. 하지만 이어가봅니다. 아, 섀도볼 씹혔고. 말뚝 때려야겠는데? 잠깐만, 잠깐만. 오, 오케이, 잘 피했고. 왜 섀도볼 씹혀요? 아우. 이길 수 있어! 내가 이겼어, 내가 이겼어. 오케이. 자, 다음. 에이스 출격. 다 뚜까 잡을 수 있어. 섀도볼. 오케이, 한번 잘 우겨 넣었죠? 섀도볼. 해봉! 아! 아, 씨. 해봉, 씨. 아, 잠깐만. 아, 나, 씨. 아, 나, 씨. 어, 꼬였어, 씨. 또 꼬였어, 씨. 씨. 분볼 때부터 꼬여가지고, 씨. 다 쳐맞았고요. <laughs> 씨. 다 쳐맞았어요. 아, 다 쳐맞았네.
어우, 그래도 살아남았어. 망나뇽 할 수 있어. 섀도볼. 오케이! 이거지. 좋았어. 자, 다음 없죠? 아, 있어, 있어, 있어! 아, 야, 극복해내, 극복해내. 아, CP가 높네. 아, 극복해야 돼요. 자, 컨, 댕컨, 댕컨. 요럴 때 댕컨 필요한데. 자, 무빙 잘해야 돼. 섀도볼. 오케이, 할 수 있어! 한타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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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어! 역시 이것이 댕컨, 댕컨, 댕컨. 아, 판단 옳아버렸어. 이게 한타차거든. 역시 딜이 달달하다. 와, 진짜 한 대 차였거든요. 물론 앞에 실수도 오지게 많이 했는데요. 이렇게 써봤고. <laughs> 아니, 여기서 할 때마다 왜 정상적인 출정식이 없지? <laughs> 정상적인 출정식이 아무튼 이렇게 써봤다. 써봤다. 레이드 출정식 때, 보여드리도록 하겠다. 그래서 다크펫 풀강을 했으니까, 이제 두 번째 강화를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제가 선택한 포켓몬은 드디어 키운다. 다크펫 다음은 드디어 키운다. 최근에 98%짜리 만들었죠. 그렇습니다. 윈디 드디어 키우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스킬이 저 모양인데요. 놀랍게도 저거 기머를 썼는데 저렇게 됐어. 그래서 다시 스페셜 기머가 지금 없어요. 또 다 썼어요. 역시 한 방에 진화를 시켜서도 안 되고 기머를 썼는데도 또 안 떴어요. 예, 저 스뎅뎅이거든요. 예, 기머 뭐 한 5장씩 준비를 해놔야 될 것 같아요. 5장도 모자랄 것 같아. 하나 얻는데. 그래가지고 일단은 강화 풀강 땡겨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출발! 아, 드디어 키운다. 요거는 개체값 14, 15, 15예요. 14, 15, 15. This is 강화 타임. 추천과 즐겨찾기, 구독 아직 안 하셨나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쭉쭉 올라간다. 40 이상씩 올라가네. 처음엔 이렇게 올라가죠. 이거 레이드 아니에요. R에서 나온 거. 레이드가 SS급이었고, 요거는 R에서 나온 거. 최근에 98%짜리.
자, 가고. 아, 일어나야지, 일어나야지. 신성하게 지금 뭐 하는 거야? 죄송해요. 지금 앉은 거야, 내가? 네, 여기 앉은 거야, 지금? 지금 강화를 하고 있는데 앉아? 죄송합니다. 아, 신성한 시간에 감히 앉았네요. 자, 서서. 자, 강화 진행하고요. <clears throat> 댕댕님 캔카 좋은 거 잡으셨나요? 아까 S 잡았, 야, 채팅 올려, 채팅 올려! 아니, 그거는 따로 영상. 자. 자, S 잡았어요! 네, S 잡았으니까 영상 한번 봐주세요. 유튜브에 같이 있어요. 요거 강화 타임 보시면서, 그 영상 한번 같이 보시고요. 자, 2100 돌파. <clears throat> 자, S 잡았어요, 여러분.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 S 잡았어요. 이 친구 불꺼운이에요, 불대문자죠. 불타입 포켓몬 중엔 그래도 전설 포켓몬 다음으로 리자몽과 윈디죠. 근데 리자몽의 단점, 비행 타입이 섞여있다. 그래서 참 공교롭습니다. 불이 얼음한테 강한데 비행이 또 얼음에 약해서, 아, 뭔 소리야. 그러니까 불이 얼음한테 강해. 근데 리자몽은 비행이 섞여 있어서 또 얼음한테 역카운터야. 그래가지고 예, 리자몽 좀 애매하거든요. 비행이 섞여 있으면 이제 단점이 많아요. 날아다니는 애들이 그게 단점이죠. 그래서 그거 빼고는 공격값은 확실히 그 부스터가 오버히트까지 있으니까 좋은데, 얘가 이제 공방체가 밸런스가 좋거든요. 체력이 좋고 말뚝딜을 할 때 이거 쓰면 달달하지. 나중에 엔테이도 한 마리 풀강하고요. 나인테일은 방어값이 높은데 공격력이 많이 낮아요. 많이 낮아요. 아, 버거님! 공방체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윈디의 공방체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아까 실수하셨던 버거님? 예. 본의 아니게 스포하신 버거님? 예. 윈디의 공방체 말씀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227, 166, 180. 크, 기가 막히죠. 근데 나인테일이 제가 알기로 170? 뭐 이런 식일걸요? 공격값이? 방어는 되게 높은데? 227, 166, 180. 완전 밸런스 완전 나이스. 오버히트까지 있었으면 진짜 금상첨화. 그리고 얘도 원래 전설의 포켓몬이었어요, 여러분. 근데 왜 전설에서 빠진 거예요? 본가에서 원래 전설, 윈디 막 이러지 않았나?
자, 추천 단 한 개도 안 올라가고 있네요. 오신 분들 추천 좀 땡겨주세요. 40개, 아까 전에, 한 세월 전에 찍었는데, 하나도 안 올라가서 좀 그러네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2646. 5번. <laughs> 아, 참신했다. 참신했다. 오바람이 갖고 있어요? 아, 오바람 포켓몬이야. 이제 스뎅뎅 포켓몬이에요. 이제 스뎅뎅 포켓몬이고요. 아, 또 기머 또 벌어가지고 요거 해야겠대. 요거 해야겠다. 불대문자 빨리 바꿔야 되는데. 아, 이제 20씩 오르네요. 반토막 났고요. 모레는 더, 이제 끝나간다. 자, 9,000에서 12개. 아, 맞다. 오, 맞아요. 머릿속에 나 지금 떠올랐어. 경찰관, 맞아. 간호순 누나만 있는 게 아니었네? 경순이 누나도 있었잖아. 간호순 누나 말고 경순이 누나도 있었네. 맞네. 맞아. 경순이 누나 옆에 윈디 있었죠. 자, 2787. 끝인가? 오. 2787. 2787. 그러면 이거 100%가 몇이에요? 혹시? 갑자기 궁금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이거 100%랑 CP가 몇 정도 차이 나는 겁니까, 여러분? 혹시 아시는 분 계십니까? 이렇게, 아무튼, 윈디. 간지난다. 저의 진짜 좋아했는데, 왜 이렇게 오래 걸렸냐면은 얘를 강화하기까지 개체값이 참 안 나왔고요. 그 다음에 불대문자에서 조금 고민을 했는데, 방금 이제 좀 기분 좋은 일이 있었어가지고, 다 아시겠지만, 요렇게 한번 강화를 해봤습니다. 요것도 기머 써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보여드리도록 하지요. 불대문자. 스라크 조금 기다려. 윈디가 갈 거야. 이렇게 만렙 찍으면 꼭 100% 잡아. 아, 그런 싹 같은 소리 좀 제발. 아, 기분이 그럴 것 같아. 100% 이제 절대 안 나오길 바라면서. 100% 영구 제명이야. 안 나와야 돼. 기분이 좀 그럴 것 같아. 오케이. 불꽃 없니 깨물기로요? <laughs> 하하하. 그래요? 어라.
뚜벅사오. 자, 다음 주에도, 예, 매주, 오늘은 좀 너무 늦게 했어요. 좀 여러가지 앞에 좀 많은 일들이 벌어져가지고 강화 타임이 되게 늦었는데요. 다음에는 좀 빠른 시간에, 매주 1회 누구 하나, 윈디 질차도 안 했잖아. 윈디. 예, 또 한번 강화해서, 질찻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질찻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